할렐루야, 은혜의 아침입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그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오늘 본문의 등장인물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들의 그 쿠데타를 통해서 왕궁을 비참하게 떠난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 마음은 광야 가운데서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서 도울 자를 보내주시고 또 그 도울 자들까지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또 다윗의 궁핍함을 하나님은 또 놀라운 방법으로 채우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지혜로 내 머리만 믿고 살아온 아히도벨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그 다윗을 향한 사랑의 손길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왕위 계승을 준비해야 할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를 배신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새로운 자기가 이제 예루살렘 왕궁을 차지했습니다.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왕궁을 걸어서 도망쳐 나온 다윗, 그 다윗에게 하나님은 오늘 놀라운 방법으로 도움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제 본문에서 다윗의 신하였던 후새는 다윗의 신하였고 다윗의 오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이 스파이로 예루살렘 궁전에 남겨두고 왔었죠. 그 후새가 압살롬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죠. 그래서 후새도 전략을 얘기하고 또 후새와 그 아히도벨도 전략을 얘기했는데 압살롬은 후새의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물론 아히도벨의 그 제안이 더 좋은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후새의 전략을 선택하도록 해주셨다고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함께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후새가 예루살렘 궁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다윗에게 전달하는 그 과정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새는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아히도벨의 계획과 또 자신의 계획을 설명하고 다윗에게 한시바삐 이 요단강을 건너가도록 오늘 전달하는 그 내용입니다. 17절에 보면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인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한 여종을 통해 이 소식을 다윗 왕에게 전달하려고 했습니다. 다윗을 위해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들을 동원해 주십니다. 이때 한 젊은이가 이런 움직임을 보고 압살롬에게 보고를 하러 갑니다. 아주 긴박한 상황이죠. 여기서 잡히면 이제 후새의 계략이 들통이 나고 다윗 왕의 모든 계획도 무산되고 맙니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는 바후림에 있는 어떤 사람의 집에 갑니다. 바후림은 시므이의 고향이죠. 그곳에서 우물에 숨어서 그 집 주인의 아내가 우물 뚜껑을 덮어주고 그 위에 곡식을 놓게 됨으로써 깜쪽같이 속이게 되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에 이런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물에 숨어가지고 목숨을 구했다는 그런 모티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20절에서 22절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에서 22절 시작. 압살롬의 사람들이 그 집 여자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그 여자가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시내를 건너갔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방으로 찾아보았으나 결국 찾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사람들이 가고 난 뒤 그 두 사람은 우물에서 기어나와 다윗 왕께 달려가 그 말을 전했습니다. 일어나 빨리 강을 건너십시오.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한 계획을 냈답니다. 그리하여 다윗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일어나 요단 강을 건넜습니다. 동틀 무렵까지 요단 강을 건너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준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 우연같이 일어난 일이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관여하시고 또 숨겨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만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그 한 번의 실수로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지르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쿠데타로 도망자의 신세로 지금 광야에 나와 있지만 이런 다윗의 처량한 처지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돕고자 하는 그 전령들까지도 하나님은 또 바후림의 그 슬기로운 여인을 통해서 우물에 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까지 합니다. 또 17절에 보면 한 여종이 나오죠. 한 여종. 이름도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여종을 통해서, 여종은 또 다윗 왕을 구하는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쓰임받는 놀라운 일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도 때로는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한때는 잘 나갔는데 사람들의 배신과 뜻하지 않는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수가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뿐 아니라 오늘 본문의 뒷부분에도 다윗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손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사 이제 요단을 건너서 마하나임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가 그 필요한 물품과 음식을 준비해서 다윗 일행을 맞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에서 29절인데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7절에서 29절 시작. 다윗이 마하나임에 가 있을 때 암몬 사람들의 성인 랍바에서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찾아왔고 로드발에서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에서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찾아와 침대와 대야와 그릇들을 가져오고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와 다윗과 그의 일행들에게 먹으라고 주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일행이 광야에서 배고프고 지치고 목말랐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이방 땅으로 피신을 온 다윗, 지치고 힘든 다윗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침대와 대야와 그릇들까지 오늘 챙겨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세심한 배려입니까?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면서 심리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커다란 압박감에 시달렸을 이 다윗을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섬김을 이방인을 통해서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는 자신들의 소유를 아낌없이 내주고 최선을 다해 섬겼습니다. 여기 기록에 너무 자세히 나와 있어서 그냥 먹을 것을 주었다가 아니라 밀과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 팥 한 가지 한 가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제공해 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오늘 이 다윗을 돕는 이 세 사람의 기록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주어야 하는 상황에 놓일 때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을 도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계산하지 말고 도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이후에 이제 19장에 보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바르실래에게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렇지만 바르실래는 왕궁의 편안한 생활이나 그 어떤 보상도 바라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윗을 섬겼습니다. 우리의 섬김의 모습도 이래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 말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도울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 명 더 살펴볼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히도벨인데요. 밧세바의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당대의 최고의 지혜가였고 모략가였습니다. 그의 죽음을 그리는 장면이 오늘 23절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23절 본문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 시작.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획이 채택되지 못한 것을 보고는 나귀의 안장을 얹고 일어나 고향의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집을 정리한 뒤 목매달아 죽어 그 아버지의 무덤에 묻혔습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내 지혜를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내 지혜에 넘어지고 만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반란의 중심 인물이었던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략이, 자신의 전략이 실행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이 쿠데타가 실패할 것이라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아히도벨의 지혜는 아주 뛰어났다고 그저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여쭈어 받은 것처럼 사람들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아히도벨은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중요한 책략가였던 것입니다. 그런 아히도벨이 인생의 후반기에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에게 갔습니다. 어쩌면 손녀딸의 그 손자 사위를 죽인 다윗에 대한 분노와 배신감, 뭔가 복수하고 싶었던 마음이 아히도벨 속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이 지쳐 있을 때 다윗을 치라는 그 최고의 전략을 압살롬에게 제안했지만 압살롬은 후새의 전략을 선택했죠. 여호와께서 그 지혜를, 아히도벨의 지혜를 선택하지 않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아무리 좋은 생각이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이 채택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히도벨은 이제 자신도 이 쿠데타가 실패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의 목숨도 위태롭다는 것을 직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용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죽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만큼 아히도벨은 자기의 죽음에 관해서도 뒷정리를 하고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는 철저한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히도벨이 죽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 오만함과 교만함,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마치 자신의 것인 것 마냥 판단했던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아히도벨은 이렇게 너무 똑똑하고 머리가 좋아서 결국은 자기의 지혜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성경에서 자기의 목숨을 안타깝게 끄는 한 인물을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가룟 유다죠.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가장 똑똑했을지도 모를 그 가룟 유다. 수에 밝아서 돈을 맡았고 관리했습니다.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결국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자신의 그런 행동을 후회하고 은 30을 다시 제사장들에게 던지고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그가 생각하는 최선이라고 그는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가룟 유다가 선택한 죽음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결국 자기의 지혜에 넘어져 가룟 유다는 죽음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일에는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지혜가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능력을 믿었던 아히도벨은 결국 그 교만 때문에, 자신을 의지했던 교만 때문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아히도벨의 죽음은 압살롬에게 큰 두려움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그 나라의 중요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의 첩보 활동을 보며 압살롬은 아, 후새에게 속았구나라는 그런 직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는 돌이킬 수 없죠. 압살롬은 이제 다윗과 전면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압살롬과 다윗의 그 전투가 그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가장 기뻐하십니다. 어떤 계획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우리는 당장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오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갑시다. 내가 오늘 하고자 했던 일, 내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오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길 축원합니다. 24절에 보면 다윗도 압살롬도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다윗은 생명의 길로 나아갔고 압살롬은 죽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 결국 생명과 죽음으로 갈라지는 이 두 가지 지혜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연약함이 사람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혜를 구하고 눈에 보이는 기적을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게 보였던 그 십자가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십자가를 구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험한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이 아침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과 큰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